10월 3일 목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기도회 아침마다 새로운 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3장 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오늘 아침 우리는 회개라는 제목으로 함께 아침마다 새로운 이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회개는 감정이 아닙니다. 죄에 대한 후회가 아닙니다. 회개는 결단입니다. 지금껏 스스로 신이 되어 내 삶을 관리할 수 있다고 착각해 왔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력으로 살아갈 힘과 교육과 훈련을 지녔거나 얻을 수 있다고 속아왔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과 이웃들과 세상에 대하여 온통 거짓말만 들어왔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진리를 말씀하시고 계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결단입니다. 그분의 순례자가 되어 평화의 길을 걷겠다는 결단입니다. 오늘 글이 이야기해 준 것처럼 여러분, 회개는 감정이나 후회, 그리고 불편한 느낌을 쏟아내는 것, 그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회개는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돌이키고 잘못된 것을 멈추고 끊어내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온 얼굴과 마음을 돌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눈물을 흘리고 소리를 지르고 후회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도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 여전히 죄를 사랑하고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 여전히 하나님 없이 내가 스스로 내 삶을 관리하고 살아갈 수 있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아무리 많은 눈물과 목이 쉬면서 소리를 질러도 그 삶의 변화와 결단이 없다면 그것은 회개라고 할 수 없습니다. 회개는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온전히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진리를 말씀하시고 나 또한 예수님과 같이 살아가겠다는 결단입니다. 때문에 회개 이전과 회개 이후의 삶은 비슷할 수도 없습니다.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셨습니까? 라는 말씀은 여러분, 지난 여러분이 잘못한 일들을 후회하고 반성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지난 일들, 했던 일들을 두 번 다시 반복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결단하셨습니까? 그 너머의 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는 내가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내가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오늘 이 아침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내가 내 삶을 경영하지 않고 우리의 창조주 구속자 되시는 하나님을 따라서 그 인생길을 걷겠고 또 그렇게 살아가겠다는 결단과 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드리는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선포하신 메시지입니다. 오늘 그 메시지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크고 깊이 울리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예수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셨던 첫 메시지, 그 회개의 선포와 하나님 나라의 선포를 우리가 이 아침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그 메시지가 오늘 10월 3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일상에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회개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진리 안에 맡기고 그분을 따라가는 삶의 결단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지난 일들과 지난 것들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스스로 교육과 훈련과 내 삶을 관리할 수 있다는 오만과 자신만만함을 내려놓고 겸손히 우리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는 회개한 사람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모임을 마쳤습니다. 오늘도 의미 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